안녕하세요. 저 윤종미입니다. 저 간증은 아니고 제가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짤막한 생각 접기라는 글을 짧게 시간 제한 안 받을 만큼 짧게 썼습니다. <laughs> 생각 접기. 우리는 생각을 접어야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. 생각과 마음을 펼치기보다는 접어 넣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지폐도 접어야 지갑에 들어간다고 했던 어느 시인의 노래처럼 우리 마음도 접어야 하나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가끔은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어도 의견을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마음 같아서는 감정을 실어서 나의 옳음을 소리내어 말하고 목소리를 높이고 싶지만 그것만이 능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입을 다물고 물을 마시듯 목소리를 꿀컥 삼겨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세상은 참 시끄럽고 너도 나도 각자의 음성을 내면서 소리를 높여갑니다. 지금까지 무엇을 위해서 그토록 소란스러운지 모르지만 다수의 사람들은 조용히 제갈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결과가 어찌되었던 혼란스럽고 시끄러운 세상이 돌아가는 것도 많은 사람들의 무거운 침묵 밑에 따뜻한 마음을 간직하였기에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쩌면 소리내지 않고 미워하는 마음을 애써 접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허물을 다 알지만 누가 얼만큼의 실수를 하였는지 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판단하고 정죄함이 아닌 사리 분별의 눈으로 바라보고 알고 있지만 무심한 듯 표현하지 않으면서 사랑으로 덮는 이들이 있어서 세상은 굴러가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듬어 보는 사람들이 있기에 이 찬바람 부는 세상에서도 아직 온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미운 마음을 접고 서운함을 접고 또 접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펼치기에 그래도 세상은 살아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한두 가지 걱정과 근심들을 오늘만은 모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마음을 접어서 하나님의 호주머니 속 깊숙이 넣어버리고 싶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